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오늘도 함께 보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이 시간 공동체 성경 읽기 영상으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 함께 인사해 보시겠습니다. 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잘 나오셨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깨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 부어주시고 또 말씀, 또 기도로 새롭게 변화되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디모데 일 장 말씀을 마저 살펴보았습니다. 노년의 사도 바울이 믿음 안에서 낳은 참 아들과도 같은 디모데에게 간곡히 전하는 말씀. 허탄한 신화와 족보에 빠지지 않고 오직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에 사로잡힐 것을 먼저 권면하였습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그 은혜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우리 각 사람에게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얼마나 커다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이렇게 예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십이 절 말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직분을 맡겨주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직분을 맡는 일, 때로는 부담스럽고 때로는 참 힘든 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사도 바울은 이것이 오히려 감사한 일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배경에는 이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어, 이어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자신이 얼마나 이 예수님의 긍휼을 받기에 부족함이 많은, 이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자신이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감사를 드릴 수 있었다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본인이 이처럼 이 죄인인 자신이 긍휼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를 이어서 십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자신이 지은 죄를 묵상할 때 이런 자신에게도 베풀어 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 이 죄인들에게 거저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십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기를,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괴수와도 같은 죄인인 자신을 구원하시려고 예수께서 이 세상에 찾아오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사도 바울은 그 놀라운 사랑, 그 놀라운 은혜가 참으로 자신에게 있어서 정말로 차고도 넘치는 그런 풍성한 은혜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육 절에서 그는 자신이 이러한 은혜를 입을 수 있게 된 이유에 대해서 자신이 깨달은 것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깨달은 이 놀라운 비밀은 바로 괴수와도 같은 죄인인 자기를 구원해 주신 것이 어떤 자신의 어떤 자격이나 어떤 노력 같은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일체, <clears throat> 일체 오래 참으심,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정말 일체의 그 오래 참으시는 긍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사도 바울을, 그리고 오늘날 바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어찌 사도 바울만 이렇게 깨달을 수 있는 은혜이겠습니까? 어찌 사도 바울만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순이라 라고 부를 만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받은 긍휼이 어찌 사도 바울이 받은 것만 못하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것 또한 너무나도 풍성하고 거대한 긍휼, 이 흉악한 죄인을 아무 대가 없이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 우리가 평소에 이러한 은혜, 이러한 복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과 또 사도 바울이 이처럼 이렇게 벅찬 감정으로서 고백한 자신이 받았다라고 하는 은혜가 과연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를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은혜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직 받지 못한 것, 우리, 우리가 아직 갖고 있지 않아서 새로 받아 누릴 만한 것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볼 때 우리는 이미 가장 좋은 것, 가장 귀한 선물을 이미 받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얼마나 죄로 얼룩진 모습이었는지를 깨달을 때 동시에 이런 나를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신 예수님의 그 긍휼의 크기와 높이와 넓이가 얼마나 커다란지를 비로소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자신의 죄를 돌아보았을 때 그러한 그 긍휼의 크기를, 그 은혜의 크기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그러한 예수님의 이미 허락하여 주신 그 긍휼의 크기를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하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은혜는 이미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또 앞으로 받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또 이미 작정하여 주시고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는 이미 충분하다, 이미 충만한 은혜를 받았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받은 것처럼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우리의 이런 죄악된 모습을 깊이 묵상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운 모습이 있는 것을 최대한 피하고자 합니다. 최대한 모른 척하고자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지 못하게 될 때 또한 이러한 큰 죄인을 용서해 주신, 받아주신 그 긍휼, 그 은혜가 얼마나 커다란지를 깨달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서 모든 것을 다 회개하고 모든 것을 다 바치며 평생을 복음 전파에 전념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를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만큼 자신의 죄가 결코 작지 않았다라는 것을 그는 그 오랜 세월이 지나도록 계속 묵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들에게 있습니까? 어찌 우리들의 죄가 사도 바울보다 작다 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우리가 받은 은혜가, 이 긍휼의 은혜가 사도 바울이 받은 것보다 더 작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이 자신의 죄의 크기를 크게 볼수록 예수님께 받은 그 긍휼의 은혜는 더욱더 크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를 드리, 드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 아, 나는 은혜를 받은 게 너무 적다라고 느껴서 드릴 감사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정말로 받은 것이 적은지 스스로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거저 받아주시고 거저 용서해 주신 그 은혜가 정말로 작은 것이었는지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생각대로 정말 작은 것이었는가, 아니면 너무나도 거대한 것이었는지, 아직 깨닫지 못한 그 은혜가, 그 긍휼이 깨달아지기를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감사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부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 앞으로 받을 은혜에 대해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정말 쉬지 않고 끝없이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감사가 가득한 인생이 되기를 바라시죠? 그렇다면 오늘 사도 바울이 보여준 그 모습처럼 우리가 이미 받은 은혜, 이미 받은 긍휼, 이미 받은 사랑에 대한 충분한 감격과 감사를 깨닫고 우리의 인생을 오직 감사로 점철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언제나 하나님께 대한 그런 그, 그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로 가득한 우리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는 무엇 하나 좋은 것이 없는 인생 같을지라도 부디 바라기는 이미 받은 은혜, 이미 받은 사랑, 이미 받은 긍휼, 그 구원의 그 놀라운 은혜로 인해서 언제나 감사의 찬양이 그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입술로 이러한 하나님께 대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찬양을 조금이라도 한 번이라도 더 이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는 그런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히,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정말 주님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인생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크다라고 그렇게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데, 주님, 우리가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이것은 부족하고 저것은 모자르다라고 그렇게 자꾸만 생각하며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마치 작은 것처럼 느끼며 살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며 마치 사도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의 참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 주님 앞에 참 어, 나설 것 없는 그러한 그 부끄러운 모습들을 우리가 묵상하며 어, 이러한 나를 받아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긍휼에 대해 참 감격하고 또 감동하며 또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지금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이 모두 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 덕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살아가면서 우리 입술로 주님께 받은 은혜가 없다 하며 죄를 짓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술에 주님께 마땅히 드릴 감사, 감사의 고백과 또 감사의 찬양이 흘러넘치도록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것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찬송가 삼백십 장, 삼백십 장 이 시간 찬송하시고 어, 말씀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나의 죄를 깨닫고 내가 얼마나 주님께 큰 은혜를 받았는지, 큰 긍휼, 큰 용서를 받았는지 깨닫고 오직 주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 오늘 하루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부르짖는 이 시간 되길 원합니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